할 수 있다. 할 수 있지?
그럼.
응. 내가 먼저 갈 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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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타. 나는 여행을 떠날 거란다, 얘들아. 진짜 블루칩 빼가는 거 진짜 짜증나네.
어디 갈까?
어디 갈까?
어디 갈까?
4번이 갈까, 4번이?
개미 새끼 가자. 개미 새끼.
개미새끼가?
어.
그러면 이쪽에 차고 한다?
네.
서버니, 확인.
어?
아닌가 좀 더 일찍 구할까?
서버니 아니야. 개미 새끼야. 개미 새끼.
아, 확인. 서버니 오른쪽에 있는 핑?
어, 여기 여기.
나 바로 그냥 밑에서 차고 한다.
아, 오케이.
나이나 나이나 나나나나나. 밑에 차가 없네.
맞아, 따라오고 있었니?
어, 따라가게 해놨어. <laughs>
그랬구나.
네.
이거 스킨박 걸려도 돼.
어, 없다.
아기당이 어디로 걸리가요?
<clears throat>
자기장? 밀배
아, 밀배다.
말이 씨가 돼버렸다.
밀배야, 저기.
이거 비호 찾아야겠는데?
어, 비상호출 찾아야겠다.
응, 개미식기 가니까 개미식기 둘, 스타버 둘 이렇게 나누면 되겠다. 저 스타버 갈게.
네.
우리 비오 찾을 확률을 좀 높여야 되니까.
요. 근데 난 명륜진사갈비 가도 별로 못 먹을 듯. 어, 왜 다 여기로 보여?
응?
둘둘 나누기로 한 거 아니었어?
맞아.
저희 지나가고 있는 거, 지나가는.
아,
지나가고 있는 거라.
길이 저렇게 <laughs> 길이 좀 힘든가 본데?
앞에 안 가.
<laughs> 차가
언덕이라 그런가? 차가 안 가.
차가 꼬물꼬물거리는 게 느껴져.
아, 저기 그 높은 건물 털어.
오. 근데 명륜진사갈비 그래도 장사 잘 됐지 않나?
정사?
응. 인기 많았잖아, 명륜진사.
인기 많았지. 그래서
근데 그 얘기 나온 이후로 인기가 없어졌지.
아,
그래서 이번에 그 무슨 스테이크?
응.
그 그걸로 선전 오지게 뽑다가 그것도 그냥 돼지고기에다가 뼈 붙인 거여가지고 사람들이 욕 개 많이 하다가
어우,
내가 봤을 때 약간 지점들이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아. 본사에서 하라는 대로 안 하니까.
아, 분산을 제대로 시켰는데 지점이 좀.
왜냐면 가격대가 많이 올라가니까 걔네들이 못 따라오는 것도 있겠지.
그럼 그만큼 원래 기본 가격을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럼 이제 사람들이 안 오겠지.
아,
초반에 막 하이볼 무제한 막 이러고 그랬는데도 사람들 별로 안 오더라. 3,900원에 막 무제한으로 풀고 그랬었어.
민심이 떠나버렸네.
어, 그 사람들이 가본 사람들이 후기가 너무 개떡 같으니까 안 먹게 되더라고. 사람들이. 그냥 필요한 거 뭐 있어?
나 AR총,
AR총?
어그나 M4.
여기는 비상호출이 없.
여기도 지금 못 찾는 중. 물론 여기 밑에 7탄총밖에 없다. 저기 가면은 5탄총 있을 거야. 노란 주황 나오고.
응.
<clears throat>
누가 비호를 폈나 보네. 비행기 날라가네.
어, 스카 찾았.
우리도 데리고 가.
공생하자, 공생.
그러니까
어그 찾았어?
여기 DMR 보정기랑 미니?
아, 나 DMR 있어. 비오, 비오, 비오 어딨니?
일단 남아.
응, 찾았어?
통 찾았어, 어그.
오케이. 아, MK도 있었을걸, DMR?
아, NK DMR이야, 나 지금.
오케이.
이,
일단 우리 마지막 희망 여기 2번 핑 뒤지러 가야지.
없네.
없다.
조졌다, 조졌다.
차 타봐.
이제 우리 돌연사 하면 되는 거야.
<laughs> 무슨 소리야?
그냥 오픈이다.